가뜩이나 더우니까 더 힘드네. Oh, so cool.
시원하죠? 힘내요.
아우, 힘들어. 아우, 뭐가 이리 많아.
덜어드릴게요. 힘내요.
아, 투자했던 펀드 다 어디 있는 거야? 아우, 찾기 힘드네.
잠자는 펀드 관리해드릴게요. 힘내세요.
펀드 투자 공부, 아우, 힘들어.
상위 1% 펀드 고수 보고 힘내세요.
뭐? 세금을 토해내라고? 아이씨, 나 힘들다고.
저기요.
와.
연금저축 IRP 아직 모르는구나. 연말정산 세금 환급으로 힘 받으세요. 포스는 힘이 된다. 펀드의 모든 것 한국포스증권.